하려고 하니까 뭘 해야 될지 모르겠더라고요. 그래서 제가 자기소개를 지금까지 해왔던 걸 보면은 친구한테 제 이름, 그러니까 저 하면 떠오르는 세 가지를 말해보라고 하거나 아니면은 제가 찍었던 사진들을 많이 보여줬어요. 그래서 이번에는 뭘 할까 했는데 제가 좋아하는 노래를 가지고 설명을 해보려고 해요. 근데 이거는 전에 누가 했던 건데 이거를 한번 오마주해서 한번 만들어보고, 예, 제가 좋아하는 노래들로 저를 소개해보려고 합니다. 예, 첫 번째로 들려드릴 노래는 아까 나왔던 노래예요.
워킹 카메라 때문인지도 가장 해놓고서.
예, 저는 여기 노래 가사에 나온 대로 사진 찍으러 다니는 걸 매우 좋아해요. 그리고 이 노래의 제목이 출발이라는 노래인데 여러분이랑 좋은 출발을 했으면 좋겠어서 일단 첫 번째로 넣었어요. 네, 그 다음 두 번째로 네, 이 노래 가사는 지금 이 부분만 따왔는데 자세히 들어보면은 뭐 배 나온 남자, 머리 벗겨지는 남자한테도 오빠라고 부르라는 가사를 포함하고 있어요. 근데 저는 지금부터 이제 다이어트를 시작해서 <laughs> 오빠라고 불려보기 위해서 한번 시작을 해보려고 합니다. 네, 여기서 근데 일단 여성분들 아마 저보다 나이가 어릴 거라고 생각이 돼요. 저보다 나이가 많았던 분들이 얼마 없었어요. 그래서 <laughs> 예, 다른 이제 남성분들을 위해서 가지고 온 노래는
형도 그랬단다. 죽고 싶었지만 견뎌 보니 괜찮더라.
예, 매우 좋은 노래죠. 이 노래의 제목은 형이라는 노래예요. 그래서 아마 여기 남성분들은 저보다 나이가 같거나 아니면 다 형들일 거라고 생각이 돼서 가지고 와봤어요. 네, 그 다음 네 번째로 들려드릴 노래는
난 쿨하지 못해. 널 쿨해. 넌 참 좋겠다. 그래 참 좋겠다.
예, 저는 약간 소심한 경향이 있어요. 그래서 유진이처럼 직설적으로 말하면 쉽게 삐질 수도 있어요. <laughs> 하지만 그렇다고 안 좋은 것만은 아니에요. 예, 이 노래의 제목은 퍼펙트 맨이라는 노래인데 제가 소심하지만 그래도 꼼꼼하게 뭔가를 해내려는 성향을 가지고 있다는 이야기를 들어서 퍼펙트 맨이라는 노래를 가지고 저를 설명해 보려고 했습니다. 그 다음 제 마지막 소개인데요. 마지막으로 저는 노는 거를 좋아해요. 그래서 금요일 날이나 언제든 아까 유진이가 말한 것처럼 번개를 해서 다 같이 놀 수 있는 시간을 가졌으면 좋겠어요. 예, 마지막으로 여러분이랑 좋은 인연이 됐으면 좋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